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거는 배드워즈 no kit 그리고 솔로 게임을 돌 건데요. 바로 일 대일까지 살아남은 다음에 싸우지 않고 상대방 뒤치기 만들기 뭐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죠. 이게 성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, 저는 전혀 싸움을 하지 않을 거고 도망만 다닐 겁니다. 물론 한 명이 남은 상황에서요. 초반에는 당연히 좀 검을 좀 들 때가 있어야 되겠죠? 내 스타일하고 전혀 맞지가 않긴 하지만 상대방이 나를 잡기 위해 끝까지 죽여가는 것도 재밌을지도. 바로 도망만 다니기 컨텐츠 오늘 성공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마도 이십 분 삼십 분 넘어가면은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? 먼저 오른쪽 친구 정리해야 되겠죠? 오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반갑습니다. 어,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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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어이구, 어, 이런 선물을 잘 먹겠습니다. 꺼. 와, 야, 들어가야. 아니, 안 떨어진다고? 오케이. 이 친구만 정리하고 어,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좀 존버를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번에는 침대가 뭐 부러져도 상관이 없습니다. 어, 싸우지 않을 거기 때문에 다이아 먼저 먹어주고요. 갯갯. 그 다음으로 이쪽으로 가서도 다이아 먹어주고 저쪽 친구도 어, 다 살아있네, 살아있네. 그럼 이제 도망가기 위한 준비를 좀 해야 되겠죠. 에메랄드를 방어구나 그런 거 사는데 쓰도록 하고요. 어, 저는 이제 검 같은 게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지옥까지 도망가서 상대방이 화나게 만들어주겠어. 오, 안돼! 내 침대 부서진다! 안돼! 괜찮아. 어차피 침대 없이 하려고 했어. 그게 더 쫄깃하거든. 이제 침대가 없으니까 절대로 죽으면 안 되겠죠, 여러분들? 먼저 이 도망가는데 가장 좋은 풍선만 사도록 하겠습니다. 풍선 사고, 아, 이것도 사고 싶은데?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난 파밍만 하면 돼. 어, 옆에 싸운다. 오, 그리고 저 친구 좀 하는 친구인데? 여기도 파괴해버렸어요, 오자마자. 무섭다, 무서워. 아무래도 어, 저 친구 나왔다. 잡, 잡, 잡으러 온다, 잡으러 온다. 도망가, run, run, run! 이동속도가 똑같아야지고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또 따라온다고 이거를? 예? 랄라랄라. 아, 침대가 이게 남아있었구나. 저 친구가 자기 침대 파괴하는 줄 알고 쫓아오네요. 하지만 나는 네 침대 놔둘 거야. 어, 괜찮아, 괜찮아, 친구야. 자, 이쪽으로 이동. 따라, 너 따라오겠지, 따라오겠지? 오, 어떡하지? 아, 풍선 있어, 풍선 있어. 괜찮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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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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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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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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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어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. Bye. 그리고 지금 네 명 남아있습니다. 저 포함해서 일단 살았습니다. <laughs> 다이아 열네 개 개개개. 한 번 더 풍선 파밍. 삼, 이, 일 가자이. 차라리 여러분들 다이아몬드로 방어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줄까요? 아, 내 기지 점령당했어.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러면은 가서 방어 업그레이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서 철갑바 맞춰버리고, 이 철갑바. 그리고 에메랄드로 어, 방어 먼저, 방어 먼저, 방어만 업그레이드. 그리고 텔레포트 하나 사주고요. 그리고 나머지 풍선. 이 정도면 <laughs> 웬만하면은 이십 분 동안 버틸 것 같은데. 그냥 아주 상대방 약오르겠어. <laughs> 딱 도망다니고 보면은. 검은 못 버나? 검은? 아, 검 못 버리네. 검까지 버릴 수 있으면 딱 좋은데 아쉽긴 하지만 지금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뒤에 온다.
나 잡으러 온다. 어, 먼저 여러분들 이거를 하는 방법 알았어. 이렇게 이 만남을 이어주는 거야. 만남을. 우리 지금 만나. 당장 만나. <laughs> 이쪽으로 이동시켜. 어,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. 자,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. 오오오오오오오 오, 오, 이쪽으로 도망간다. <laughs> 이쪽으로, 이쪽으로 도망간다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어, 어, 자연스럽게 도망가고 있어. 자, 이쪽으로 간다. 오케이. 어, 나 살았다, 나 살았다. 자, 저 친구, 어, 저 친구 죽었나봐. 끝까지 도망가고 있습니다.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. 룰루루룰루루. 어, 파괴를 안 할게요. 그리고 남아있는 친구 아직까지 네 명. 저 친구는 나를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데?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. 어, 화살 쏜다 이제. 자, 이제 화살까지 쏘는 상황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좀 의문이 드네요 지금. 괜찮아, 지금 풍선 엄청 많고 여차하면은 엔더 진주로 탈출하면 돼. 화살 많이 맞춰봐 의미가 없다고. 쫓아오나? 쫓아온다? 오, 아직까지 쫓아오고 있어. 얼마나 나를 증오하는 거야 이 친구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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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쪽으로 이쪽으로. 어, 이제 저 저 저 저 점 점 점 점. 자, <laughs> 한 바퀴 돌았어. 한 바퀴 레이스 중. 아, 두 바퀴. 오케이, 두 번째 레이스 go go. 화살 쏴봤자 의미가 없단께. 여기 막혀있는데? 어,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. 가자이. 어, 여기 조심해야 돼. 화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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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어, 화살 쏜다 화살 쏜다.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. 제발. 어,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. 나이스. 오, 풍선 더 있어 풍선 더 있어. 괜찮아. 틱톡탁. 에메랄드 겟겟겟. 한 번 더. 이 에메랄드 갑바까지, 아, 다이아 갑바까지 맞춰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. 자, 여덟 개 모였는데 다이아 갑바 맞추도록 할게요. 나중에 저 친구가 이제 후반전 가면은 에메랄드 소드 같은 거 구입하면은 이 은갑바가 몇 대 맞으면 죽거든요. 떨어질 때 죽습니다. 그래서 갑바 정도는 맞춰주는 게 좀 예의가 아닌가. 갑바 겟겟겟. 나이스. 에메랄드 사십 개를 모아야 되는데 먼저 방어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get. 그리고 어 지금 저 좋은 생각 났는데요. 어 제가 도망가기 위해서 이 블럭들을 좀 깔끔하게 깔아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 블럭도 많이 많이 설치. 다이아는 방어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이십 개 필요하네. 오, 여기 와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활로 다 조준하고 있는데? 자, 다다다다다 막아주면 못 쏘죠? 야, 우리 이렇게 싸울 필요가 없어. 어, 저 친구 이어졌다. 나 간다. 바이. 화살을 쏘고 있지만 지금 남은 플레이어 세 명. 과연 이 상태로 상대방을 지치게 해서 이길 수 있을지. 그러기 위해서는 에메랄드를 뺏기지 않는 판단이 중요하다. 간다 다시. 오, 에메랄드. 오, 여기 여기 또 만났다 또 만났다. 나를 싫어하는 친구. 에메랄드 get. 안 따라오는데 이제? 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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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, 도망가. 이거 맞는다. 어, 어, 어떻게 어떻게 어떡하지? 아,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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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이쪽으로 쏘면은 넉백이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겠죠? 오, 좋아. 나이스. 또 쫓아온다. <laughs> 또 스타트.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. <laughs> 그냥 가는 거야. 인생은 직진이지. 또 쫓아온다고? <laughs> 여러분들 저 친구 뭐야? 우와 우와 우와. 어, 죽을 뻔했어 진짜로. 자, 간다. 가자. 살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 수 있어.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고. 왔다리 갔다리 흔들어 제끼면은 저 친구 환장해버리죠? 화살은 맞춰야겠고 검으로는 때려야겠고, 그렇다고 떨구자니 풍선을 가지고 있고요. 다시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도록. 어, 뭐야. <laughs> 여러분들 승리!
나이스! 일 승 캣! 한 명을 죽이긴 했지만 어, 도망만 다니면서 일단 이겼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이고 한 번 더 해볼까? 오, 괜찮은데? 사실 상대방이 얼마나 빡치긴 하겠어. 이번에는 여러분들 한 명도 죽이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처음부터 침대를 포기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. 오, 고수들의 향기가 난다. 자, 왼쪽 오른쪽 보자. 오, 내 친구 반대편에 있는데 안 나왔는데? 어, 지금 없습니다. 이게 운 좋게 지금. 그럼 저쪽 가서 철파밍 해주도록 할게요. 이번 판 운이 매우 매우 좋구만요. 싸울 필요도 없고 죽여야 되는 사람도 없어서 마음이 편하다. 그래, 난 이런 게임을 원했어. 사륙이 아니라 누군가를 죽이는 건 나빠. 주먹을 쓰지 않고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. 멜로디언처럼. 이쪽 다 이어주고요. 에메랄드 암 두 개. 어, 서로 그냥 싸우고 있느라 바쁘네 서로. 자, <laughs> 저 에메랄드 다 먹었습니다. 여기 있는 거. 이쪽 왼쪽 친구도 지금 싸우느라 지금 박빙이야 박빙. 에메랄드 네 개 간단하게 먹어주고요. 먼저 풍선을 여섯 개나 만들었기 때문에 어, 떨어져 죽을 일은 없습니다 지금 당장. 거기다가 우리 집까지 안전하게 지켜진 모습. 사실 이거 그냥 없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. 내 집은 없는 거다. 내 집은 없는 거다. 왁 왁 왁 왁. 아, 떨어져 떨어져. 오, 오. 아니, 멍 때리고 있을 때 이거 풍선 안 하고 딴짓하고 있으면 죽었거든? 자, 어, 침대 없어, 침대 없어. 지금 나한테 기회가 풍선 한 번, 즉 떨어지면은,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 으악! 야, 으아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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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설치, 설치, 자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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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인생은 도는 거야. 오른쪽, 오른쪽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한번 설치. 아, 이거 그 양털이 없습니다 지금. 돌고 도는 인생. <laughs> 저 친구 지금 맡겼어, 맡겼어. 아, 근데 나도 막, 맡겨져 있단 말이야 지금. 이쪽으로 지금 다시 오는데요? 딴 데 가면 되지. 그 사이에 그냥 나는 에메랄드 파밍하면서 남아있는 데 가서 먹어두도록 하죠. 남아있는 인원 다섯 명. 제가 에메랄드 지금 독점하고 있거든요. 이번 판도 승소가 있습니다. 그 대신에 이 에메랄드 쓸어 가긴 해야 되는데 우리 기지로 다시 갈까? 오, 또 쫓아온다. 안돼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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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? 이쪽, 이쪽, 이쪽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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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엉덩이한테 맞았어. 우와, 이거 써버릴 수밖에. 어, 친구 제발 가, 제발 가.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 간다. 이쪽으로 가서 어, 에메랄드 쓸 수 있겠어 지금. 자, 바로 파괴. 자, 풍선만 사, 풍선만. 어, 뭐야? 야, 야, 가는 거야. 우와, 우와, 와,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할 수 있어, 살 수 있어. 니거 안 부셔, 니거 안 부셔. 여기는 근데 없습니다 지금. 방어 업그레이드. 간다, 간다, 간다. 나 그냥 간다고. 니거 안 부신다고 했다가 올라가 버리고. I believe I can fly. 죽지 않는다 나는. 틱택톡. 다시 돌고 도는 에메랄드 파밍 시작. 화살 나한테 계속 날라오거든. 지금 철갑옷이나 그런 거 살 시간도 없습니다 <laughs> 여러분들. 어, 도망다니느라 이쪽 에메랄드만 먹어주고 이제 좀 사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갑옷이 없으면 화살도 아파요. 가자. 파괴된 우리 집의 모습. 오, 아무도 안 보고 있지? 자, 이제 하나씩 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그 다음 양털 많이. 다이아 갑바까지 좀 부족하네.
우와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그냥 가자, 그냥 가자. 자, 난 그냥 간다. 랄라랄랄랄라. <laughs> 나 죽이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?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사실 싸우면 이기거든요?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. 이쪽으로 갔다가 때려, 때려, 때려. 맞으면서 에메랄드 파밍하면 돼. 간지럽다, 간지러워. 누가 치냐? 누가 뒤에서 지금 치나봐. 에메랄드 개 쫓아오니? 아, 포기해버린 모습. 어떻게 보면 내가 너에게 자비란 거 선물해준 거지. 내가 자비를 베풀었을 때 나가라 게임을. 자, 이제 화살이 계속 날라오고 있습니다. 남은 인원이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이건데 지금 보이는 인원이 없어요. 다들 어디 간 거지? 나 한 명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? 에메랄드를 뭐, 아, 저쪽에 있구나. 지금 둘이 싸우고 있는 아직도. 그럼 나한테 화살 쏘는 친구를 이쪽으로 좀 어그로를 좀 끌어보도록 할까요? 제가 이거 길을 이어주면은 나한테 올 거긴 하거든? 자, 이쪽으로 이동시켜준 다음에 싸움을, 어, 싸움하는 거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이야이야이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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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뭐야? 방금 뭐였지? 누군가 게임을 포기한 듯한 모습이었는데? 탁틱톡. 다시 한번 모든 길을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야 내가 나중에 도망갈 경우가 많거든. 자, 여기 또 어, 예쁘게 예쁘게. 그리고 티엔티 하나 정도는 사놓을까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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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공격하지 말자. 공격하지 말자. 이번에는 진짜 공격 없이 깨는 거니까 티엔티도 사용하지 않을게요. 위협적인 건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와, 이거 큰일 났다. 아, 저의 점프 실수로 풍선을 써버렸어요. 틱택톡. 그, 방어 업그레이드. 나머지는 어쩔 수 없이 풍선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와! <laughs> 어, 이번 판 쉽지가 않아. 어, 이번 판 쉽지가 않아. 어, 큰일 났다. 이쪽 위에 있거든? 자, 어, 이거 지상으로, 지상으로, 지상으로 올라가 일단. 에메랄드 더 먹어야 돼, 지금. 이거 부족해. 더 맞을 거 생각하면은 에메랄드 부족합니다, 지금. 오, 계속 쫓아온다. 그리고 에메랄드가 남아있지 않아요. 한 개 겨우 개. 그리고 남아있는 인원 나 포함해서 세 명. 한 명은 지금 에메랄드 계속 먹고 있고요. 나머지 한 명은 그냥 보이지가, 옆에 있네. 빠꾸. 나 쫓아온다. 둘이 그런 만남을 이어줘야지. 저기 있는데 어, 내가 저쪽으로 가면 돼. 자, 어, 싸우려고 하는 모습 뒤에 쫓아오고 있거든요. 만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, <laughs> 저 친구 겁지가 도망간다. 어, 아, 무기 사러 가는구나 지금. 오오오오. 옆에 떨고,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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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 떨고. 나를 쏘지 말란 말이야. 짜이 짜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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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는데? 이렇게? 자, 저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나이사. 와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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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따따따따따따. 에메랄드 파밍. 이거 둘이 만날 거야 지금. <laughs> 둘이 어 둘이 싸운다. 나이사. 한 명 컷. 근데 저 친구 침대에 있는 것 같은데요? 노랑 친구 침대가 있습니다 지금. 아, 노랑 친구는 침대가 있어야지 그냥 떨어졌구나. 다시 한번 만나게 해줘야 되겠죠? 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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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겠다 만나겠다 만나겠다. 우리 서로 만나. 당장 만나. 자, 만나 만나 만나. 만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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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났어. 우와, 도망가 도망가. 에메랄드 에메랄드. 어, 에메랄드 떴는데 왜, 뭐야? 어? 분명히 여기 멀리 날아갔는데 갑자기 이 벽 사이로 낑기면서. 자, 둘이 싸움. 어차피 지금 노랑이 유리하거든요 사실. 어, 노랑 죽었긴 했는데, 어, 이런 황당하게 죽을 경우가. 아, 지금 내 기분이 이 친구 얼굴이야. 너무 화가 나. 이 친구는 노랑노랑 뉴비 얼굴을 하고 있네요. 아, 그럼 아쉽게도 지금 준비가 다 돼 있는데 어, 너무 허무하게 죽어서 다음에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노랑 친구하고 추격전을 생각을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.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